장성철 소장이 한동훈의 정치 역량에 대해 팩폭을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 봐보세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경선에서 지고 대선 출마 못했잖아요.
음.
그러고 나서 딱 눈치 빠르게 그냥 대구시장으로 하방해버리잖아요.
네.
대구시장으로 딱 이제 자기 영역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순간적으로 정치적인 판단과 선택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키울 수밖에 없다.
음. 네.
누가 키워주지 않아요.
음.
견제 엄청나게 심해요.
네.
당에서 한동훈하고는 절대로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그걸 뚫고 나가려면은 제일 첫 번째 조건이 뭐냐?
네.
배지 다는 거예요. 배지.
아, 그게 제일 중요하다.
빨리. 그게 이제 올해 유월일지 내년 사월일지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야 될 문제지만, 내가 무소속으로 어딜 나가서도 배지를 달 수 있을 만큼 국민적인 인지도와 지지도가 높다. 나는 그런 정치적인 역량이 있다. 라는 걸 보여주면 이런 걸로 못 건드려요.
네.
그리고 국민의힘 보수파의 지도자로 우뚝 서는 겁니다.
음. 네.
그거를 본인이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부정적인 것들이 많지.
네.
과연 삼자 구도 하에서 우리가 될 수 있을까?
음.
지금 괜히 뭐 보수에 욕먹지 않을까?
음.
괜히 내가 나가가지고 민주당이 되면은 나는 보수에서 영원히 배신자로 뭐 이제 낙인 찍힐 것 같은데 나의 정치적인 <laughs> 그러니까 정치 지도
다 맞는 말이네요.
음.
참모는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어.
네. 어.
저 대표님 출마하시게 되면 요런 이런 부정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지도자는요.
네. 결단을 해야 된다.
그런 부정적인 거 내가 다 나의 정치적 역량으로 내가 돌파해내겠다. 나를 믿고
음.
음.
따라와라. 그럼 참모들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되게 여러 가지 안을 만들어 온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맞는 것 같아. 그냥 저기 그러네.
어.
알았어. 좀 쉬-, 쉬었다 가자. 이러면 지도자가 안 되는 거예요.
어.
음.